이천이십오 년 구월에는 오십구 년 돼지띠에게 새로운 활력과 기쁨이 가득한 달이 찾아옵니다. 마음속 깊은 곳에서부터 희망이 자라나고 생활 속 작은 변화가 큰 행운으로 이어질 수 있는 시기입니다. 때로는 삶의 무게에 지칠 때도 있지만 스스로를 믿고 한 걸음씩 나아가면 모든 어려움은 성장을 위한 밑거름이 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일상의 에너지를 높이고 뜻깊은 기회를 붙잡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쉽게 배우실 수 있으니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여러분의 소중한 경험을 댓글로 나누어 함께 따뜻한 힘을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십구 년생 돼지띠의 구월 재물운부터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을사해 중에 뜨는 을유달은 돼지띠에게 따뜻한 흙기운과 순한 금기운을 선물하는 달이라 안정감 있는 재물운이 피어오르는 시기입니다. 특히 돼지띠는 본디 부드러운 성격 속에 묵묵히 쌓아가는 힘이 있어 이번 달에 부드러운 기운과 매우 잘 어울립니다. 달의 기운인 금은 돼지띠의 물기운을 조금 정돈시켜 지나친 흥분 없이 계획적이고 차분하게 재정을 관리할 기회를 가져옵니다. 을유달의 차분한 기운은 돼지띠가 그간 쌓아온 경험과 자산을 안정적으로 불려가는 데 도움을 주며 이로 인해 재정적 기반이 더욱 견고해지고 더 큰 기회에 도전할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구월 한 달은 돼지띠에게 자산을 관리하고 점검하는 데 집중해야 할 때이며 특히 소중한 재물이나 투자에 관한 세심한 관심이 필요합니다. 이 달의 흙과 금 기운은 꼼꼼함과 신중함을 북돋움으로 기록을 꼼꼼히 하고 재무 계획을 세우는 것이 재물운을 키우는 비결입니다. 또 지혜로운 소비와 합리적인 판단을 바탕으로 움직이는 것이 훗날 더 큰 수입으로 돌아오는 씨앗을 심는 것과 같습니다. 구월 돼지띠에게 좋은 점은 인내와 근면성이 빛나는 시기라는 점입니다. 특히 을유달이 가진 흙의 안정감과 금의 명석함은 돼지띠가 무리하지 않고 자기 능력에 걸맞은 성과를 차곡차곡 쌓게 도와줍니다. 이달의 특징은 쉽게 흔들리지 않는 내면의 힘으로 꾸준함이 승리를 이끈다는 것입니다. 돼지띠가 가진 부드러움과 인내가 을유달의 안정적인 힘과 만나 자신도 몰랐던 내재된 재능이 드러나고 소소하지만 꾸준한 수익이 쌓이기 시작할 것입니다. 반드시 해야 할 일은 재정 흐름을 주기적으로 점검하고 주변과의 신뢰를 쌓는 것입니다. 특히 신뢰는 금전과 직결되니 작은 약속도 성실히 지키는 습관이 재물운을 크게 향상시킵니다. 구월은 돼지띠에게 끈기와 성실함이 금처럼 빛나는 달로 재물을 늘리기 위한 기반을 다지는 데 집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 이달에는 건강과 정신적 안정을 위해서도 꾸준한 관심을 가져야 하는데 안정된 마음이 풍요를 부르는 법입니다.
좋은 일로는 중장기적인 투자나 계획이 결실을 보기 시작하며 그동안 기다려왔던 재물운이 서서히 다가옵니다. 을유달의 기운이 돼지띠의 물기운을 잘 살려주어 특별한 아이디어나 영감을 얻는 경우가 많아 이를 바탕으로 새로운 수입원이 열릴 수 있습니다. 구월은 노력한 만큼 성과가 보이는 달이며 특히 주변 사람들과의 협력이 재물운 상승에 큰 보탬이 될 것입니다. 대박 신호로는 예상치 못한 선물이나 금전적인 도움 혹은 좋은 소식이 오는 경우가 이에 해당되며 이런 신호를 받으면 망설이지 말고 적극적으로 받아들이고 활용해야 합니다. 이 기운은 반드시 재물운뿐 아니라 인간관계에도 좋은 변화와 확장을 예고하니 열린 마음과 감사하는 자세가 큰 복을 부릅니다. 마지막으로 주의할 점은 너무 서두르지 않는 것입니다. 구월의 안정된 기운은 서두르는 행동보다는 신중한 판단과 꾸준한 노력이 빛을 발하는 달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무리한 투자나 급한 결정은 오히려 좋은 흐름을 방해할 수 있으므로 차분히 앞으로 나아가는 지혜가 성공의 열쇠가 될 것입니다. 다음으로 오십구 년생 돼지띠의 구월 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 달은 모든 기운이 부드럽게 어우러져 돼지띠의 느긋함과 넉넉한 마음에 좋은 영향을 줍니다. 특히 을과 유의 조화가 돼지띠 분들에게 원만한 변화와 성장을 가져다 줍니다. 구월은 돼지띠 분들이 본래 가진 친절함과 너그러움이 주변 사람들에게 크게 환영받으며 그 덕분에 인간관계가 풍성해지고 따뜻한 정을 나누는 기회가 많아집니다. 이 달의 돼지띠는 내면의 안정감을 바탕으로 새로운 시도를 해도 무리가 없고 자신의 능력을 자연스럽게 펼칠 좋은 시기입니다. 무엇보다 돼지띠에게 좋은 점은 이번 달에 만나게 되는 인연들이 평생을 돕는 귀인이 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 이유는 올해와 달의 기운이 돼지띠에게 안정적이고 조화롭게 작용하여 도움을 주는 기운이 강해지는 때이기 때문입니다. 구월에 꼭 해야 할 일은 주변 사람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자주 표현하는 것입니다. 마음을 전하는 작은 노력들이 더 큰 행운의 씨앗이 되고 좋은 기운을 불러오기 때문입니다. 또한 평소보다 조금 더 대화에 귀 기울이고 억지로 무리하지 말고 자연스럽게 소통하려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이렇게 하면 인간관계에서 예상치 못한 좋은 소식이나 기회가 따라올 것입니다. 이 달의 돼지띠 분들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오래도록 기다려온 소망이나 변화가 눈앞에 다가오는 것입니다. 을유의 달기운이 돼지띠 분들의 운을 돋우어 길한 변화와 행운이 구체적으로 나타나는 흐름을 만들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평소와 다른 기분 좋은 인연이나 제안이 생길 때입니다. 이는 큰 복으로 이어질 조짐이니 주저하지 말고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반면 조심해야 할 부분은 지나친 안일함에 빠지지 않는 것입니다.
돼지띠 분들은 평소 여유로운 성격으로 인해 때때로 흐름을 놓치기 쉬운데 이 달에는 작은 변화라도 적극적으로 받아들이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렇게만 한다면 구월은 돼지띠에게 뜻깊은 기쁨과 행운을 가져다줄 귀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다음으로 오십구 년생 돼지띠의 구월 횡재수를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을사년과 을유월은 같은 기운인 흙과 금의 특별한 조합으로 돼지띠의 물기운과 만나 서로를 잘 보완해주는 상황입니다. 특히 이 달은 돼지띠 분들에게 새로운 변화와 기회가 숨어 있으며 마음을 활짝 열고 움직일 때 그 기운이 크게 작용하게 됩니다. 돼지띠는 원래 부드럽고 관대한 성격을 지녔는데 이번 달 금기운이 돼지의 물기운을 적절히 다스려 주어 평소보다 판단력이 또렷해지고 주변 사람들과의 소통이 부드러워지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로 인해 금전운과 인간관계가 모두 순조롭게 흘러가며 뜻하지 않은 도움이 찾아오기도 합니다. 이번 달에는 특히 자신의 건강과 감정을 소홀히 하지 않는 게 중요하며 한 걸음 더 나아가 새로운 취미나 관심사에 도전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이는 이달의 긍정적인 기운을 한층 더 강화하고 자신만의 기회를 넓히는 지름길이 될 것입니다. 구월 돼지띠 분들에게는 뜻밖의 기쁨과 함께 소소한 재물이 따르는 일이 생기기 쉬워 꾸준한 관심과 성실함이 보상받는 시기입니다. 중대한 결정을 내릴 때 주변의 조언을 면밀히 듣고 신중하지만 적극적으로 행동하는 게 대박의 신호를 놓치지 않는 방법입니다. 이 대박 신호는 평소와 달리 주변 사람들의 말 한마디 또는 작은 변화를 잘 포착하는 것에서 시작되니 세심한 관찰력이 큰 도움이 됩니다. 무엇보다도 이번 달에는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하며 어려움이 찾아와도 한껏 배움의 기회로 삼는 자세가 행운을 부르는 비결입니다. 작은 걱정이나 불편함이 있더라도 그것마저 성장의 밑거름으로 삼아 보이지 않는 곳에서 자신을 더욱 단단하게 만드는 계기라 생각하며 여유를 잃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으로 오십구 년생 돼지띠의 구월 건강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구월은 자연의 기운이 조금 가라앉고 몸과 마음이 평안함을 회복하는 시기입니다. 돼지띠는 원래 따뜻하고 넉넉한 성품을 지녔는데 구월에는 흙의 기운이 더해져 몸을 든든히 해주는 힘이 커집니다. 특히 이 달의 기운이 돼지띠의 기본 기운인 물기운과 잘 어우러져 소화기관이나 신장 관련 건강에 좋은 변화가 일어납니다. 이 시기에는 평소보다 수분 섭취를 조금 늘리고 규칙적인 생활을 통해 몸의 균형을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돼지띠에게 구월은 자신을 돌보고 몸의 리듬을 재정비하는 데 최적인 시기입니다. 결코 무리하지 말고 자신에게 친절한 시간을 선물해야 건강이 더욱 좋아지는 달이기도 합니다.
구월에 특히 돼지띠에게 좋은 점은 오랫동안 쌓여온 피로나 스트레스가 서서히 풀리면서 정신적으로도 한결 가벼워지는 점입니다. 이는 자연의 기운과 돼지띠의 성향이 어울려 마음이 안정되고 새로운 활력을 얻게 하는 조화로운 흐름 덕분입니다. 이 달에 반드시 해야 할 것은 마음 챙김과 충분한 휴식입니다. 건강을 위해 자신의 몸과 마음 상태를 꼼꼼히 살피고 지나친 걱정이나 긴장은 가급적 멀리하며 평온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규칙적인 산책이나 가벼운 운동을 통해 혈액순환을 돕는 것도 이 시기를 더욱 빛나게 하는 방법입니다. 구월에는 돼지띠에게 기회가 찾아오는데 이는 건강뿐 아니라 뜻밖의 좋은 소식이나 새로운 시작이 함께 오는 시기이기 때문입니다. 몸과 마음이 편안할 때 좋은 기운이 자연스레 들어와 삶의 전환점을 만들어줍니다. 특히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들과의 대화가 활발해지고 그 관계 속에서 위로와 지지를 받는 경험이 건강 회복에도 큰 힘이 됩니다. 이 달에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몸의 작은 변화에 귀 기울이는 것입니다. 평소와 다른 몸의 신호를 무심히 지나치지 말고 적절한 시점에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다면 큰 병을 예방할 수 있는 길이 열립니다. 또 새로운 건강법이나 좋은 식습관을 알게 되는 소식이 오면 절대 미루지 말고 실천해야 훗날 더 큰 기쁨으로 돌아옵니다. 구월에 조심해야 할 일은 과로와 스트레스를 받을 때 무리하게 참거나 외면하지 않는 점입니다. 몸은 말하지 않아도 신호를 보내므로 스스로를 돌보는 자세가 꼭 필요합니다. 작은 불편함이나 불안함도 무시하지 말고 제때 휴식과 회복에 힘쓴다면 이번 달의 건강운은 더욱 탄탄해집니다. 이번 달 돼지띠는 자연의 기운과 잘 어우러져 건강이 빠르게 좋아지는 시기이니 스스로를 신뢰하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지내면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다음으로 오십구 년생 돼지띠의 구월 귀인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구월은 을유월로 불의 기운과 금속 기운이 조화롭게 어우러지는 시기이며 오십구 년생 돼지띠의 사주 흐름과 매우 긴밀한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돼지띠는 본래 따뜻하고 부드러운 물의 성질을 타고났는데 이번 달에 금속 기운은 물을 돕고 깎아주는 역할을 하여 돼지띠가 지닌 내면의 힘과 지혜가 더욱 빛을 발하게 만듭니다. 을유월의 금속 기운은 돼지띠에게 명확함과 결단력을 선사하며 이를 통해 평소 묵묵히 지내던 자신감을 한층 높여줄 것입니다. 이 시기 돼지띠 분들은 특히 대인관계에서 자연스러운 조화를 이루며 주변 사람들과의 소통이 원활해지는 장점이 있습니다. 물이 금속을 세련되게 하듯 돼지띠의 온화한 성품이 을유월의 기운과 만나 더욱 돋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이번 달 반드시 해야 할 일은 평소보다 조금 더 자신의 생각과 의견을 적극적으로 표현하는 것입니다. 조용히 내색하지 않던 감정들도 솔직하게 드러낼 때 더욱 좋은 결과로 연결되며 사람들의 신뢰를 얻을 수 있습니다. 돼지띠의 인내심과 끈기가 이 달에 크게 빛을 발하는 만큼 미루던 일이나 중요한 결정도 과감히 추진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일이 찾아오는 시기로 재물과 건강 면에서 풍성한 기운이 들어오니 스스로를 소중히 여기고 꾸준한 자기관리와 주변 환경 정비 또한 꼭 이어가야 합니다. 대박 신호로는 갑작스럽게 주변에서 도움의 손길이나 뜻밖의 기회가 자연스럽게 다가오는 경우이며 이는 그간의 성실함과 인내에 대한 우주의 보답으로 해석됩니다. 이런 때에는 열린 마음으로 새로운 것을 받아들이고 과감한 실행이 큰 이익으로 이어집니다. 반면 조심해야 할 점은 새로운 변화에 너무 급하게 반응하지 말고 한 걸음 물러서서 전체 상황을 살피는 것입니다. 성급한 판단보다 침착함이 더 좋은 선택과 기회를 잡게 되니 차분한 마음으로 상황을 관찰하는 지혜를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